지금 현재 우리가 가지고 있는 헤어 개수가 이만 팔천백오십팔 개예요. 자, 그죠? 여기다가 제가 뭐 가이드 커브를 하나를 더 이렇게 넣었다고 쳐요. 이렇게 넣어도 껐다가 키면은 이만 팔천백오십팔 개 똑같죠. 즉 가이드 커브하고 이 실제 그 density하고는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. 다만 그 가이드 커브가 많아질수록 어, 헤어를 컨트롤해 줄 수 있는 게 훨씬 더 세밀해지는 거죠. 이렇게 멜라닌을 이용할 경우에는 이렇게 백라이트에 의한 빛 투과가 줄어듭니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일부러 검은색 머리인데 이렇게 빛 투과를 늘리고 싶, 싶을 때가 있어요. 그럴 때는 일부러 어, 멜라닌을 없애버리고요. 저는 이 베이스 컬러를 이용해 가지고 색을 잡아버려요.